Binning과 boundary tag를 이해하셨다. 그럼 이제 How to heap에 있는 기법들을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안녕하세요. kcats입니다. 지난 Heap Concept Tutorial에 이어 두 번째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지난 영상에서는 heap을 이해하기 위한 기본적인 용어와 단어를, 단위를 보았다면 이번 영상에서는 기본적으로 dlmalloc이 메모리를 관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설명하겠습니다. dlmalloc에 할당하고 관리하는 메커니즘은 다음과 같이 크게 두 가지로 나뉠 수가 있습니다. 하나는 boundary tag, 그리고 나머지 하나는 binning입니다. Boundary tag는 각 chunk의 크기 정보가 chunk의 앞쪽과 뒤쪽에 저장되는 것이고요. Binning은 재사용 가능한 chunk를 크기 단위로 관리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말하면 이해하실, 이해하실 수 있는 분은 이미 heap에 대해 아시고 계시는 분밖에 없을 거예요. 자, 이제 한, 세부적으로 하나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boundary tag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Boundary tag의 첫 번째인 chunk가 할당될 때 해당 크기 정보가 해당 chunk 구조체 내에 있는 사이즈 부분에다가 저장이 됩니다. 여기에서 보시는 여기 왼쪽 그림에서 볼 때는 파란색 부분이 초기화되는 부분이고 빨간색 부분이 초기화되지 않은 부분인데요. 파란색 부분인 이 사이즈 부분이 각 chunk의 사이즈의 사이즈가 저장되는 곳을 의미합니다. 그러므로 모두 다 이 chunk, chunk는 모두 다 할당되어 있으므로 해당 chunk의 사이즈 부분에 각 chunk의 사이즈가 저장, 저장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그 prev size입니다. Prev size가 언제 초기화 되느냐? Chunk B가의 chunk B가 해제될 때 해당 크기 정보가 바로 뒤에 있는 chunk B가 해제될 때 바로 뒤에 있는 chunk C의 prev size에 해당 정보가 저장됩니다. B 입장에서는 뒤쪽에 있는 B 쪽에 자신의 정보가 저장되는 것을 의미하고 C 입장에서는 자신이 인접한 한, 인접한 앞쪽에 있는 chunk의 크기가 자신의 prev size에 저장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알 수가 있는 부, 그 교훈은 요지는 allocated chunk와 free chunk가 있을 때 인접한 앞뒤의 chunk의 주소가 계산, 계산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림을 보시면 특정 한 chunk B를 기준으로 이전의 chunk의 prev size가 초기화가 되어 있다면 해당 chunk의 주소에서 prev size를 빼면 이전 chunk의 주소를 계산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뭐 어떠한 chunk가 있더라도 그 chunk의 앞쪽에 위치한 이 B, B의 경우에서는 A와 같은 바로 앞에 위치한 chunk가 해제되어 있으면 prev size가 초기화되어 있을 것이고, 그리고 초기화되어 있기 때문에 현재 chunk를 기준으로 이 prev size 크기만큼을 빼면 이전 chunk의 주소를 계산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 임의의 chunk를 기준으로 인접한 앞에 chunk가 해제가 되어 있다면 해제가 되어 있다면 주소, 주소가 계산 가능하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네, 그 다음으로는 임의의 chunk B를 기준으로 인접한 뒤쪽의 chunk를 계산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임의의 chunk B, 만약에 임의의 chunk, 어떤 한 chunk B를 기준으로 사이즈는 항상 할당되어 있을 때나 해제되어 있을 때나 초기화되어 있으므로 요 chunk를 기준으로 크기를 더하면 그 다음, 다음에 위치한 chunk의 주소를 계산할 수가 있습니다. 그 해당 chunk의 사이즈만큼을 더하면 인접한 다음 chunk의 주소를 계산할 수 있는 거죠. 그러므로 연속으로 모두 할당된 chunk들은 다 사이즈가 초기화되어 있으므로 인접한 chunk가 연속으로 있다면 다음 보는 바와 같이 사이즈, 사이즈를 더하여 그, 그러니까 다음 다음 chunk의 주소를 주소도 계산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해커의 관점을 보면 어떻게 될 것일까요? 예, 해커의 관점을 보면 조작 가능한 값, 뭐 chunk가 겹쳐진다거나 아니면 chunk가 갑자기 줄어, 줄어들게 만들거나 아니면 chunk가 오버플로우 나거나 chunk의 크기를 뭔가 조작을 해가지고 이 값들을 조작할 수가 있으면 어떻게 되느냐? 먼저 prev size를 조작하게 된다면 이전 chunk의 위치를 조작 가능하겠죠. 왜냐하면 현재 chunk를 기준으로 prev size를 빼서 다음 이전 chunk의 주소를 계산하게 되는데 이 prev size 값을 바꿔버리면 더 많이 가거나 더 적게 가거나 하는 방식으로 이전 chunk의 주소를 조작할 수가 있게 됩니다. 다음으로는 사이즈를 조작하게 되면 당연히 이 다음 chunk의 주소 계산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prev in use 비트를 조작하면 이전 chunk의 할당 해제 여부를 조작 가능합니다. 그 인접한 chunk, 연속된 chunk들이 메모리에 들어가 있고 해당 그 chunk를 기준으로 인접한 chunk의 할당 해제 여부의 판단은 prev in use 비트를 확인하는 것으로 할당 해제 여부를 확인하기 때문에 메모리 내에 연속된 chunk들이 있고 그 연속된 chunk 내 임의의 chunk에서 어떤 한 chunk에서 인접한 chunk의 할당 해제 여부는 prev in use 비트로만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러므로 그 prev in use 비트를 prev in use 비트를 조작을 하면 특정 chunk의 할당 해제 여부를 조작 가능하게 됩니다. 자, 지금까지는 boundary tag에 대해서 봤습니다. 다음으로는 binning이 있습니다. Binning은 dlmalloc이 메모리를 효율적으로 관리하기 위해서 free된 chunk를 크기 단위로 관리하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요 이제 free된 chunk를 크기 단위로 관리해서 재사용하여 효율적으로 메모리를 관리합니다. Binning을 통해 관리되는 부분, 관리되는 chunk를 크게 이제 bin이라고 표현을 하고요. 이제 bin은 이제 크기에 따라서 구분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fastbin, smallbin, largebin, unsorted bin은 아니고요. Fastbin은 작은 크기의 chunk들을 조금 더 빠르게 관리하기 위해서 사용하고 smallbin은 중간 크기이므로 일반적인 chunk를 관리하기 위해 사용합니다. Large bin은 큰 크기의 chunk를 관리하기 위해 사용하는 방식이고 unsorted bin은 다양한 chunk를 chunk들이 사용되기 전에 잠시 들렀다 가는 곳으로 보면 될 것 같네요. 물론 여러 가지 다른 용도로도 사용되지만요. Bin의 종류를 chunk의 크기, linked list 종류, fit 알고리즘, 개수, 입출력 방식 등으로 이렇게 구분하여서 볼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이제 fastbin은 빠르게 사용되는 작은 단위의 chunk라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삼십이 비트인 경우에는 육십사, chunk의 크기가 육십사, 그 육십사 비트인 경우에는 백이십팔 바이트 이하이고요. Small bin 같은 경우에는 chunk 크기가 오백십이 바이트 미만, large bin 같은 경우에는 오백십이 바이트 이상입니다. 일단은 어 요거 bin 종류에 대해서는 먼저 크기 단위로만 일단 구분을 지어 주시고 나머지는 어 점, 점점 공부하시면서 조금씩 익숙해지시면 될 것 같아요. Fast bin은 정해진 최소 크기에서 팔 또는 십육 바이트만큼 커집니다. 이 크기는 삼십이 비트냐 육십사 비트냐에 따라서 달라지겠죠. 그리고 fastbin은 최대 열 개의 chunk를 single list로 관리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그 small bin이나 large bin과 달리 어 먼저 들어오는 놈이 가장 마지막에 나가는 FILO 방식을, first in, last out 방식을 취하고 있고요. 어, 특이한 부분은 해제가 되어도 다음 chunk에 prev in use 비트의 값이 변경되지 않는다는 거, 이 부분이 중요합니다. 요게 의미하는 게 뭐냐면 이따가 그 병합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지만 그 인접한 chunk와 병합되지 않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다시 그 요런 bin들은 크기 단위로 구분을 짓는 게 좋고 그 크기가 삼십이 비트에서는 육십사 바이트 이하, 백이십팔 바이트에서는 아 육십사 비트에서는 백이십팔 바이트라는 것을 아시면 됩니다. Small bin은 서로 다른 크기의 육십삼 개의 chunk가 double linked list로 관리됩니다. 그래서 아까 그 fastbin과 달리 먼저 들어온 놈이 가장 먼저 나가는 first in first out인 방식이 방식을 취하고 있고요. Chunk의 사이즈는 총 오백십이 바이트 이하입니다. 그리고 아까 전에 말씀드린 것 그 아까 전에 말씀드린 fastbin은 prev in use 비트가 해제가 되어도 그 prev in use 비트의 값이 변경되지 않지만 small bin은 변경이 됩니다. 그러므로 일반적으로 관리되는 chunk인 small bin은 인접한 chunk가 해제되어 있으면 병합이 됩니다. 이 부분을 유념하셔야 됩니다. 다음으로 large bin인데요. Large bin은 small bin과 fast bin처럼 정확한 크기 단위로 관리되는 것이 아니라 chunk의 크기를 범위 단위로 관리합니다. 다음과 같이 원래 하나의 linked list 내에서는 이전 small bin이나 fast bin은 동일한 사이즈가 있었는데 large bin만 다음과 같이 다른 사이즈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유념하셔서 생각하셔야 되고 그리고 그 small bin과 같이 당연히 해제할 때 인접한 chunk가 이미 해제되어 있다면 통합되는 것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해당 사이즈 범위 내에서 가장 큰 놈이 가장 큰 chunk가 앞에 있다는 것을 아시면 됩니다. 가장 큰 크기의 chunk가 제일 앞에 존재하도록 정렬이 되고 다른 크기의 chunk를 가리키는 포인터는 따로 관리되는데요. 다음과 같이 하나의 linked list 내에 다른 크기를 가리키는 포인터 fdnext, bknext라는 포인터가 존재하여 다른 크기를 가리키도록 되어 있습니다. Large bin 같은 경우에는 이제 범위를 small bin, fast bin과 다르게 범위 단위로 관리하기 때문에 추가적인 포인터가 있다는 것을 아시면 됩니다. Unsorted bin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가지 경우에 unsorted bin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가장 먼저 free가 되었을 때 해당 chunk가 small bin이나 large bin의 크기라면 해당 chunk 해당 bin에 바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unsorted bin에 먼저 들어가게 됩니다. 그 다음으로 fastbin은 그 인접한 chunk가 해제되었을 때 prev in use가 해, 그 값이 변경되지 않아서 그 병합이 되지 않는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병합은 이따가 다시 설명드릴 거고요. 병합이 되지 않는데 병합이 되지 않지만 fastbin들은 그 특정 상황에 예를 들어 큰 chunk의 크기의 요청을 받았을 때 붙어져 있는 fastbin에 포함되어 있는 chunk들을 다 한꺼번에 합쳐버립니다. 뭐 일반 그 small bin이나 large bin 같은 두 개의 chunk를 인접한 두 개의 chunk를 합치는 건데 fastbin은 그게 아니라 여러 개의 chunk를 합쳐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그 malloc consolidate라고 표현하고요. 그래서 이 함수가 malloc.c 내에 구현이 되어 있고 fastbin에 병합할 때 요 함수가 호출됩니다. 다음으로 어, best fit, best fit으로 할당된 chunk의 남은 부분인 remainder가 unsorted bin에 들어가는데요. 예를 들어 사십 바이트의 크기가 크기의 chunk가 있고 사용자가 아, 이거 사십 바이트 말고 한 백사십 바이트로 하죠. 백사십 바이트의 chunk가 할당이 그 free가 되어 있고 사용자가 백 바이트를 요청하면 해당 chunk의 크기를 잘라서 남은 부분이 사십 바이트는 unsorted bin에 들어가고 백, 백은 사용자가 요청하도록 반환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남은 것들, 사용자가 요청하고 남은 부분들을 다시 또 관리해야 되기 때문에 이 chunk들은 unsorted bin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인접한 chunk가 이미 free되어 있고 해당 chunk가 free될 때 이제 연속된 두 chunk가 free free가 되는 경우이므로 요 두 개의 chunk를 합치게 됩니다. 이를 병합이를 말하고 요 병합된 chunk도 unsorted bin에 들어가게 됩니다. Unsorted bin에서 나오는 경우는 여러 가지 경우가 있지만 가장 대표적으로는 사용자가 malloc을 호출을 하였을 때의 chunk의 크기와 unsorted bin에 들어간 chunk의 크기가 동일하다면 해당 chunk를 반환하고 그렇지 않으면 해당 chunk에 딱 맞는 bin에 정렬을 시킵니다. 지금까지 이제 boundary tag와 binning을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이 boundary tag와 binning을 이해를 하게 되면 consolidating 병합 과정을 이해할 수가 있게 됩니다. 먼저 병합이란 병합이란 해제하려는 chunk의 앞뒤가 이미 해제되어 있을 때, 해제하려는 chunk의 앞뒤 chunk가 이미 해제되어 있을 때 병합이 발생하는데요. 먼저 그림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B는 할당되어 있고 A는 이미 할당되 해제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A가 A는 이미 해제되어 있고 B는 할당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 B를 이제 해제하려고 합니다. 해제를 하려고 하면 이 해당 chunk에서 prev in, prev in use 비트가 설정되어 있는지를 보고 아, 이제 설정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아, 이전 chunk가 해제가 되어 있구나라고 판단하게 됩니다. 그러면 그리고 이제 이전 chunk가 해제가 되어 있으면 prev 사이즈가 초기화되어, 초기화되어 있을 것이므로 해당 chunk의 주소에서 prev 사이즈를 빼면 이전 chunk 주소를 게, 계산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 두 개의 chunk의 주소를 지금 현재 상태로 모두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이 두 개를 합치게 됩니다. 그 다음으로 해제하려는 chunk가 A인 경우에 앞에 있, 있는 경우에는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B가 먼저 해제되어 있고 A가 할당되어 있습니다. 이때는 간단합니다. 왜냐하면 사이즈를 계속 더하기만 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해당 chunk에서 사이즈를 더하고 근데 한 번 더 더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특정 chunk의 할당 해제 여부는 그 다음 chunk에 있거든요. 그러므로 B의 할당 해제 여부는 C에 있습니다. 그래서 C의 prev, prev 사이즈 초기, 초기화 되어 있거나 아니면 그 사이즈, 사이즈 보면 엘에스비인 prev in use 비트가 그 해제가 되어 있는 영이 되어 있는 상태인지를 판단해서 B가 설, 그 할당되어 있는지 해제되어 있는지를 판단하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chunk A를 해제하려고 할 때 사이즈를 더하고 사이즈를 또 더해서 C의 주소를 계산하고 난 뒤에 C에서 C의 prev in use를 체크를 해가지고 P, prev in use에 체크를 했을 때 영이라면 아, C 앞에 있는 chunk B가 해제되어 있구나 라는 것을 판단하게 됩니다. 이때 이렇게 consolidate, 그러니까 병합이 되는데 요 병합될 때 이 free된 chunk 내에 포인터 에프디와 비케이가 있습니다. 이 에프디와 비케이는 그 linked list를 linked list로 관리하기 위해서 이 에프디와 비케이라는 포인터가 있는데요. 요 에프디와 비케이 포인터를 정리를 해줘야 됩니다. 이를 unlink라고 표현합니다. Unlink는 그 빈 리스트에서 등록된 chunk를 제거하기 위해서 포인터 에프디비케이를 정리하는 작업인데요. 이 unlink를 이제 비유를 하자면 다음과 같이 노드가 세 개가 있는데 일, 이, 삼이 있는데 이 일, 이, 삼끼리 이런 식으로 연결되어 있어야 됩니다. 하지만 이 경우는 특이하게 노드 일과 이와 삼이 서로 하나 양쪽으로 연결되어 있어야 되는데 일과 삼이 따로 이렇게 연결되어 있죠. 이 경우도 그렇고요. 이렇게 돼야 되겠죠. 이 경우도 그렇고요. 그래서 그림으로 보시면 다음과 같이 노드 세 개가 있고 노드 일, 이, 삼이 있고 서로 다 모든 노드들이 다 연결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이 그 병합에 의해서 이 chunk는 다른 chunk와 합쳐지게 될 것이고 이, 이제는 이 해당하는 크기의 chunk가 아니므로 여기에서 빼, 빠져야 되는데요. 요, 요 그림을 다음과 같이 그 요 에프디비케이 요 부분을 이용해서 계산하고 처리해주는 과정을 unlink라고 표현하게 됩니다. 어, 요 부분은 일반적으로 그 연속된 세 개의 노드가 linked list로 연결된 상태에서 가운데 노드가 빠지는 과정과 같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생각하시면 되고 따로 많이 찾아보시면, 인터넷 찾아보시면 많이 나올 것 같아요. 네, 지금까지 boundary tag에서 prev size, 사이즈, prev in-use bit에 대해서 이게 언제 초기화되고 이게 의미하는 것이 뭐, 무엇인지를 봤습니다. 그래서 요거 요 세 개의 값을 조작하면 어, 주소를 계산할 때 조작을 가능하게 하거나 이전 chunk의 할당 여부를 조작할 수가 있게 됩니다. 다음으로 binning에서는 unsorted bin, fastbin, smallbin, largebin을 봤습니다. 각자의 bin은 그 관리되는 특성이 다르고요. 어, 관리하는 그 목적이 다 다르고요. 아, unsorted bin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가지 특정한 상황을 관리하기 위해서 사용되는 것이고 fastbin 같은 경우에 작은 크기의 그 chunk들을 빠르게 관리하기 위해서 사용되는 것이고 small bin은 일반적인 chunk, large bin은 큰 크기의 chunk를 관리하기 위해서 사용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해당 그 요 boundary tag와 binning을 이제 이해하시게 되면 아 다음으로 consolidate도 있죠. 다음에 consolidate 병합을 해서 그 인접한 chunk가 합쳐지는 것을 말씀을 드렸고요. 그 요거가 마찬가지 그 이어서 unlink 되는 것까지 설명드렸습니다. 하지만 참고하실 것은 요 consolidate 이 병합 과정은 그 fastbin의 consolidate와는 다른 부분입니다. 그럼 이제 여러분이 바, binning과 boundary tag를 이해하셨다. 그러면 이제 how to heap에 있는 fastbin dup, fastbin duplicate, unsafe unlink, overlapping chunk, shrink chunk, 그리고 house of 류, house of force나 house of low, lower 뭐 등등 여러 가지 그 how to heap에 있는 기법들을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지금까지 kcats였습니다. 감사합니다.